하고 있으면은 알아서 남부로 가는 거.
음, 나 실명님이랑.
카카님이랑 나 존- 존나 집중할게요, 이거.
응.
이겨야 되니까.
그래.
내가 카카 실명님이랑 갈게.
<laughs> 아,
만약에 삼삼 나눠주면.
어.
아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가요. 일단 가요.
뭐야?
그럼 사로치.
북부로 가요. 빠질 때 나랑 카카님이랑 빠카님 같이 남부부터.
활성. 어.
오케이.
내가 정보 주고 내가 어, 어, 아니야, 북부에서 교전하다가 나 셋이서 방금 부른 세 명 남부로 빠질게요.
남부? 남부 간다고? 어,
여기 하나 있어.
하나. 오케이. 여기 여기 그러면은 카카님이랑 실명님 남고 다 남부로.
네, 뭐야?
일로 오세요.
같이 넘어가자. 얘네도 넘어오겠다.
타, 타고 올 거야.
아우, 나래.
여기서 교전?
넘어왔어. 파파부터.
육, 육,
얘네 풍이야.
응.
이,
나 추에 빠졌어.
일 번 간다.
일 번. 일 번 갈게요.
응. 나도 슝 썼어?
넘어가야 돼. 나 면제 쓰고.
응.
삼, 일 번 가요. 준비해요.
탔어.
오케이.
어, 하양 너, 남부 간 거지?
어, 남부 두 마리 있어.
응. 나 못 넘어가.
남부 가.
남부, 북부 타요?
나이스 북부.
북부 가자.
북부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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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어디야?
봤어요.
일.
저, 저 방어했어요.
우리 교전 봐요, 이제 일 번.
전 방어했어요.
고, 나머지 겨, 교전.
나 북부로
아,
일 번.
넘어가는 중.
일 번 터치, 다 되지?
나 띵이야? 카카, 카카.
전보. 전보.
일 번 내자야?
오케이, 나이스.
전보요.
나 너 빼.
이 번 봐요. 이 번.
아,
침묵.
이 번 한번 봐.
정물.
저 북부로 갈게요. 저
응,
분파.
클릭 못해요.
괜찮아요.
저 클릭 못해요.
힘들면은 기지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도 괜찮아.
활성 속박.
그러고 있어요.
이 번 땡겨. 나이스.
오케이.
일.
나 너 빼.
특히 수가.
응.
일 번.
파파 저한테 붙어요. 오케이.
이 번 일어났다.
꽃소녀가 가요.
돼지.
실명님한테.
일 번 딸. 일 번 마무리 해봐요. 일 번.
신명 붙자, 신명 붙어.
아니, 실명한테 간다.
일 번 마무리.
꽃소녀가.
저 꽃소녀 붙었어요.
이거, 이거 하고, 가.
나이스.
어.
이. 이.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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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케이. 일. 일 좀만 더.
피 써줘, 쓰.
마무리 좀 해요.
위험하면?
응.
딸. 오케이. 이.
오케이.
이.
안 써도 되겠다.
피키 힐.
소부 땡겼다.
나 돼지 쓴다.
이 가요. 이.
일 번 일어났어.
저 클릭 아예 못해요.
일 다시.
다 붙었어요, 저한테.
어.
가야 돼, 가야 돼.
저 방,
빠카님 붙,
신명님 어디야?
저 방어.
카카, 카카.
방어.
빠카님 붙어요. 빠카님이 붙어.
상호 가자.
전 방어예요.
우리 삼, 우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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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번 갈게. 삼, 오케이.
여기 두 명 있어, 방어.
요즘 빨리 밀어야 돼. 삼 딸.
나 돼지.
이.
남부로 간다.
해지.
이.
이거 죽이지 말고 가자.
십팔 초 남았어.
그거 힘들면은 돌지
십팔 초
일단 하나 깠어요.
말고.
일단 하나 깠어.
남았어.
힘들면 돌지 말고, 오케이.
카카.
십팔 초 남았어.
십삼 초. 저 십삼 초. 저 남부에 있을게요.
남부 두 마리 있어.
카카님 남부 타요. 우리 삼, 우리 삼.
남부 두 마리 있어. 우리 괜찮아. 남부 우리 다 있어.
응.
이.
나 불사야.
여기 징 없는 거 있어.
응.
끝나요, 삼 초. 끝나요.
나 보호막이 없네. 나 충이 없어.
일 번 전보.
북부예요. 북부, 북부.
북부야, 북부.
북부.
일 번 전보야. 일 번만, 일 번 봐.
나 타는 중.
나이스. 하.
나이스.
나이스.
난가?
어, 예, 맞아요.
어, 맞아요.
일 번 가요. 어, 나머지 분들 일 번.
나 방어?
오케이, 전보.
음, 어디에요?
거기 우리 사제 없어. 사제 없어.
북구는 어디에요?
방어야, 방어.
남부 셋.
오케이, 우리 나머, 나머지 북부 합류,
방어, 방어.
나 죽어.
북부 합류, 북부 합류.
네.
천천히 해.
나 달려서 북부 가요.
전보.
방어로. 꽃소녀 방어.
나는 북부 타고 갈게.
꽃소녀 방어.
저도 북부 갔어요.
내가 속박이
북부와요. 북부 합류, 북부 합류.
여기 꽃순이 왔거든?
어, 왔어.
어, 거,
저도
딴 데 가.
힐 들어가 있어?
합류했어요.
딴 데 가.
아.
거기 실명님이 붙어줘요. 빡하니 와야 돼. 교전해야 돼.
응, 나 북부로 갈게.
나 남부 쪽?
일 번 봐요.
남부에 꽃소녀 있어.
제가 붙을게요, 절로.
응, 나 왔어요, 북부.
일 번 간다.
일 번 딸.
남부 둘?
네.
오케이, 이, 삼, 이, 이, 이.
나 죽어?
죽어도 돼요.
그냥 그냥 쭉,
죽어도 돼.
아.
죽고 나오죠, 그냥.
죽어도 돼. 살려고 하지 마요. 그냥 기지 나오는 게 보다 빨라. 오케이, 삼.
컷.
빨리
북부 합류했어요.
동굴, 동굴 하나 갔어?
끝나 도와줄게. 빨리 깎고 끝내요.
아, 나도 끌린다.
빨리 끝나, 빨리 잡아. 육 번. 빨리 잡고 도와주면 돼.
발목.
남부 와야 돼. 남부 애들 둘이거든?
응.
오케이, 우리 남부 갈게요. 남부 가요. 남부 타요.
남부에 둘 있거든요?
나 북부 갈게.
키키수가.
어, 북부로, 북부 동굴에 하나 있어.
남부 다 탈게요. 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나도.
남부 있어요. 오 잘라요,
남부가
오, 오 중에
바로.
북부가?
없어요. 네.
사 잘라요, 사. 사 잘라야 돼.
키키 안 보여.
네.
나 왔어.
사 땡겼어.
이 번도 여기 왔어.
파티, 아하.
여기 북부에 파파
오케이.
이가 이.
있거든?
해지.
아니, 너 그 남부, 남부 있지?
한 명만 와줘.
제가 할게.
아니, 아니, 이거 하나 깠어?
넉백.
북부?
네.
오케이, 일.
일 번 속박.
나 북부 가고 있거든? 파파 따라와.
아.
십 초 남았어, 십 초.
일 가요. 십 초, 오케이.
우리,
북부 와야 돼. 둘이야.
그대로 카카님 북부 타요.
나.
실명도 북부 타요.
범성,
네, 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갈게.
우리 일 번 타고
나도 갈게.
나
나머지 남부.
나도 갈게.
죽어. 북부 와야 돼.
북부야.
북부야.
아, 여기 세 명 있어요.
견제만, 견제만.
넘어가는 중.
타도 돼.
못, 사원이다, 사원이.
괜찮아. 우리 실명님, 실명님이랑 카카님 붙어요.
네.
우리 나머지 다 북부 타고 교전할게.
사 번 여기 있어.
응?
방어.
따라가지 마요. 실명님이랑 카카님이랑 붙으라니까.
알았어.
우리 교전해요.
네. 가고 있어요.
우리 시우들은 따라가지 마.
방어에서 남부가. 나 가는 중.
이 번.
응?
가는 중.
응.
나 침묵.
해강. 도핑해. 체크.
이 번 딸.
이번 컷.
오케이. 일.
키키수가 전보.
오케이.
일. 계속 호박 붙어야, 그거 붙어야 돼.
나 포해.
저 붙었어요.
경계, 경계 가자.
크크 점사. 계속 가입니다.
삼 번, 저 옆에, 옆에 같이 있어요.
까카, 까카야.
일 번 계속 가는 중.
일 번.
나 넉백.
어.
음.
크크 점사. 크크 일.
나 넉백.
네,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너 빼.
제발, 죽으면 안 돼.
힐 한 번만.
일 번.
나 잡어 안 돼.
응. 화강이도 갔다.
파랑 간다.
여기서 밀리면은, 이거
나도 너 빼, 계속.
얘는 클릭 못해요.
다시, 그, 어, 얘네 클릭 못하게 해야 돼, 이거.
스킬 부활해 말아.
경계, 경계로 올 거란 말이지.
나 잡어 안 돼.
삼십 초, 삼십 초.
경계로.
나 경계로 간다.
제가, 내, 내가 갈게. 오케이.
뭉, 뭉쳐서 가?
네, 뭉쳐서 남부로 오세요,
걔 저항했어.
어.
남부. 뭉쳐서 남부.
남부.
오케이. 나 남부 탈게.
음.
죽었으니까.
경계 아무도 없어. 나 남부 가는 중.
바로 북부로 오세요. 카카, 카카님이랑. 북부로 와야 돼, 지금.
네.
여기 지금 준비하잖아.
가고 있어요. 저 왔어요. 저 와 있어요.
그럼 나 북부.
나 와 있어.
북부 준비. 남부 봐줘, 이제.
남부야, 남부.
남부야.
남부 타요, 타요.
오케이.
여기 다섯 명 있거든.
내가 제발 막는 중.
응. 나 클립 중.
오케이.
사 번 해주마. 카카야.
대상이 잘못됐어요.
응.
남부 클릭.
나이스.
애들 못 가.
나이스.
나 탔어.
여기 정비 한번 할게요, 여기서.
타.
나 복구.
북부 타서, 북부 타고 오세요.
아. 어, 됐어.
터진다, 터진다. 키키 터진다.
응, 나, 나 갔어.
오케이. 이거, 뭐야, 누가 탔지?
나.
오케이, 오케이.
크크가 탔어.
어디 쪽에 있어요?
나 복구야.
북부.
오케이.
대상이 잘못됐어요.
일 번 붙었어.
일 번 가요. 나머지 분들, 죽으신 분들 북부 타고 와요.
오 번, 오 번.
일 번 가자.
오 번이야.
네.
오 번 나 때리는 중.
치, 실명 수가. 카카 바로 전보야, 오면.
땄어?
일 번.
나
일 번
나 넉백.
점사.
계속.
나 돼지.
카카 오면 바로 전보. 일 번 가요. 나이스. 이.
일 번 가서.
삼. 삼 가, 삼.
안녕.
안녕.
삼 터져.
나 경계야.
전부, 아, 해지.
그래서 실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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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실명님, 크크님 따라가요.
어, 잘못 왔어.
오케이.
나 침묵, 항치콜.
살려줘.
응.
괜찮아요. 천천히 가도 돼. 이 번.
오케이. 이 번 따라가는 중.
나 다시 복구 왔거든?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이 번.
나 포해.
응.
이 번 딸.
오케이, 삼.
갔어.
이 기수가 일, 삼. 오케이, 잘라, 육. 뒤에 일.
이거 힐 들어갔다.
이거 여기 두 명
나 남부 갈게.
일 번 더 빼.
있어가지고 저 견제 힘들어요.
갈게요.
아, 오케이.
어디에요?
나 남부 갈게.
남부, 남부, 남부.
합류해. 나,
남부 넘어가.
육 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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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케이. 나머지 분 따라가.
나도 남부 갈게.
어.
버리고, 육 버리고, 오케이. 남부 가요.
아, 남부 안 돼. 꽃순이 왔어.
남부 탈게요. 거기, 거기 까요.
이거 힐 들어갔는데?
그럼, 그, 뭐야, 이동.
몇 초 남았어?
경계로 빠질 수 있어요?
이거
십팔 초.
십오 초 남았어.
십팔 초?
오케이. 지금 카카님은 타요?
나 북부에 있을게.
카카님도 타요, 북부.
사 번, 사 번 때려줘.
어, 땄어. 남, 어, 카카님 실명님 북부.
북부에 둘,
네.
셋,
남부에 하나, 나 북부 갈게.
우리 남부 대기 중. 나머지 분들, 나머지 남, 남부, 나머지 남부.
이거 남부, 이거, 나도 남부야. 못 가? 북부가.
어.
북부 넘어왔어요, 저.
남부야.
남부야?
남부.
아, 오케이.
오케이, 남부.
타요.
나 넉백.
바로 타요. 크, 크크 누나. 오케이. 탔어, 일 번. 나머지 나, 나 남부 타요.
오케이.
다 남부 타요.
나야?
음.
남부 타요.
바로 왔어요.
나 남부?
실명님 바로 그 크크 누나 붙어줘요.
네.
일 번. 나머지 분들 일 번. 남부 타요. 음, 따, 이거요.
나 넉배?
나 기절.
나이스. 오 번.
충이 없어.
오 번. 오 번 따라가.
제, 제가 잡을게.
일 번도 뒤에 딸.
그냥 가요.
제 오 번 나 따라오거든?
제가 잡을게요.
우리 오 번 따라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사 번. 사 번 가, 사 번.
아.
오케이.
사 번 잘라.
아, 나 방어?
사 번 고, 사 번 고.
저항이야.
제발 잡, 제발 잡았어요.
사 번 저항이야.
오케이, 나이스. 사 번 잘라요.
사 번.
따라가, 따라가. 사 번 따라가.
사이드, 사이드.
호익이야?
나이스. 나 카카한테 갔다 올게.
일로와. 카카 전보. 카카 전보.
카카 좀 더 뒤.
오케이. 붙어. 이 번 가요.
나 기절. 나 충이 없어.
이 번 갈게. 이 번 갈게.
아, 왔다. 나 북부 갈게.
이 번 따라가.
나 기절. 충이.
이 번 잡아야 돼.
아, 침묵.
추가.
다시 올게.
주보. 아, 주보 쌌는데. 침묵이구나. 오케이, 일 번 가요.
사 번, 사 번, 사 번, 아.
사 번 나 왔어.
일 번 가요.
이거 힐 들어갔어.
사 번 땄어.
힐 들어갔어.
괜찮아요. 딴 거 봐도 돼.
북부 못 가?
주보. 일 번.
아, 나 침묵.
주보예요. 일 번 가요.
음.
중에 씹었어. 잡죠, 이거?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실명이다.
사 번.
연막.
주바. 일 번 가요. 일 번.
까, 까, 까.
일 번 가봐.
난 뒤로, 뒤로 빼고 갈게, 나는.
나 침묵. 나 침묵.
네.
몇 초 남았어? 이십 초, 오케이.
나 침묵.
이거 연막탄 풀 수 있네, 상추로?
어.
몰랐어.
일 번 봐, 일 번. 계속 일 번.
아, 아니.
제가 끄면 계속 붙어 있어요. 이거, 제가 계속 살아요.
난 교전하러 왔어.
응.
네.
오케이, 이 번.
나 침묵 떴어. 상처 없어.
몇 초 남았어? 오케이, 준비. 나, 그
나 잡아올게.
어, 칠 초야?
상태로 북부 봐요. 실명님이랑 크크님 북부 봐요.
네.
북부?
그 상태로 북부 보라고. 우리 남부 볼게요.
삼 번, 이 번 되지?
남부 봐고, 남부고, 남부고, 준비. 남부.
남부.
남부, 남부.
난 삼 번 괴롭혀.
나 탔어.
오케이, 빡 하나 탔고.
나이스.
나이스.
실명님, 실명님 빡 하나 타주세요.
일 번 가자.
나 경계예요.
네.
나, 끄끄나, 남부 와요, 이 번.
이.
아.
이 번 봐, 이 번 봐봐.
이 딸.
오케이, 나이스.
어디서 교전이야, 지금?
남부 와요.
남보.
우리 남부예요.
나 북부에서
전보.
오케이, 육 봐봐, 육 봐, 육 봐.
물렸어?
하나만 까면 돼.
나 남부로 가는 중.
삼, 삼.
삼, 삼.
삼 잘라.
나 남부 동굴 안으로 갈 거예요.
카카 수갑, 카카 수갑.
좋았어요.
나 동굴 안.
좀만 버텨야 돼, 이거.
나 남부 가는 중.
자부 돼요? 자부 돼요, 자부?
나 실명.
카카 자부.
일 번만. 아, 피 찼어?
나 실명.
전보 바로 줘.
나 되지?
나 뒤에 물렸어?
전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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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아, 침묵. 나 간다.
하나만 까요. 하나만 까면 돼.
응, 나 뒤에 하나 따라 붙거든요.
삼, 오케이, 삼.
호버.
이제 실명님 따라갈 거야. 일.
어,
나 자부 안 돼.
나 북부 갈 거예요.
응. 나 갔어?
육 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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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가자, 육.
아직 오십팔 초 남았어.
호흡 내가 먹을 테니까 까요.
어, 깔게요. 이제 하나 깔 거야.
나 자부.
여기 둘이에요.
어, 제발, 막아줘.
나 남부 가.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육 달, 육 달, 육 잡아.
나이스.
하나 포기했는데?
하나만 더. 육.
하나 더? 나 피가 없어.
육 간다.
육 잡아, 육.
삼십팔 초 남았어.
일. 하나만 더, 하나만 까면 돼.
나 남부로 타, 어, 여기 두 명이야, 근데.
실명님 있어요, 거기?
우리 북, 어,
일 번.
네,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있는데 하나는 못 잡아.
음, 괜찮아. 일.
어, 나 간다.
괜찮아, 괜찮아.
나 북부야.
천천히.
이십 초 남았어. 피 찼어.
일 번 봐요, 나머지 분들.
오케이.
오케이.
실명 카카 나 있어.
나 실명이야.
저도 실명. 일 번.
어, 나 갔어. 나
괜찮아, 괜찮아.
삼 번
갔어.
자부 안 돼?
잡았어요. 호 잡았어.
나이스. 곧 완료거든?
준비.
내가, 내가 잡아.
끝나가. 다, 다, 그거 북부 봐요, 북부. 고등학생들은 북부 봐.
나 자부 돼? 자부 찍어줄 수 있어.
호 잡았어.
안 된다.
북부 봐, 북부 봐, 북부 봐. 남부야.
남부야.
여기야, 남부야.
남부.
나도 자부 안 돼.
이거 누가 탔는지 한번 볼게.
음.
다 따라가요, 탄 것만.
이거 뺏기겠다. 이건 뺏긴다고 보고.
어, 탈 거야.
몇 번, 몇 번?
삼 번이 탔어요?
한 번?
오케이, 삼 번.
남부나 경계인데?
한 번 어디?
경, 경계 있어요? 경계로 따라가, 경계로 따라가.
방어랑 북부 없어.
나도 줄게. 경계로 따라가요.
오케이. 나 북부로 해서 내려간다.
이거 막어요. 먹는, 먹는 것만 막어.
경계.
다.
어,
삼 번 여기서, 삼 번 여기서.
다, 다 붙어.
어디?
그냥, 거기 다 붙어.
제발 힐하게 해줘.
실명이 붙었어.
오케이.
어디야? 남부?
다 따라다니자.
이제 따라가요.
아, 까,
북부에서, 북부에서 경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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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내 베이스 가거든, 삼 번?
거기도 붙을 거야, 이제.
응?
오케이. 그 동굴 쪽으로,
삼 번은 베이스였어.
모이자.
다 동굴 쪽으로 대기. 어디에요?
네.
오케이.
아직 베이스, 삼 번 베이스.
남부 동, 남부 동굴에서 와요.
네.
그리고 실명님 북부 동굴 타요.
나 북부 동굴 쪽에 있어.
어, 오케이. 북부 동굴, 어.
아직 안 탔어, 베이스야?
삼 번 아직 베이스.
여기 있다. 북부,
탔어.
어디?
나, 북부.
오케이, 북부 타요. 북부 막아줘.
저 못 가요.
나
거기 있어요.
여기
북부 가는 중.
오케이.
남부에 사, 오, 육 있거든?
북부 가는 중.
나 침묵? 나 빠질게.
나머지 분들 다 북부 있는 거죠?
어, 나 북부야.
어. 못 가게만 해줘요. 다 따라가.
삼 번 어디 갔어? 북부에 있던 사람. 삼 번 어디 갔어?
삼 번 여기 경기. 아, 여기 북부. 어, 방어, 방어, 방어.
아, 방어?
방어.
얘 하나 깐다.
방어에 있어요, 방어.
어.
오케이, 저 붙었어요.
아, 제발 힐.
몇 초
합류해요, 그냥.
아이고.
남았어?
삼 번.
합류해, 합류해. 합류해요.
아직.
삼 번 삼십 초.
네.
그냥 죽인다, 이거.
죽여요. 어, 죽여주세요, 그냥.
남부에 많이 있어, 애들.
죽, 죽이면 말해줘요.
일, 이, 육.
죽였어.
죽였어. 이십칠 초.
오케이. 우리 합류하자, 이제.
오케이.
어디로?
나머지 분들 다 남부로 오세요.
그 어디가?
나머지 분들 다 남부.
남부?
카카님 나는 북부.
나 남부가.
카카님 나는 북부.
아까 죽어.
카카님 나는 북부. 북부예요?
어.
오케이, 북부 타고 오세요. 실명이도 북부.
좋았어요.
우린 일 번.
오케이, 갑시다. 나머지 분들 남부에서 징, 징.
한 번 끝나요. 네.
오케이. 일.
카, 실명이 빨리 붙어봐.
남부 일 번 속도. 나 침묵.
전보.
붙었어요, 붙었어요.
전보.
이.
실명 전보. 북부다.
북부. 오케이. 여기 막을게. 안 못 가게.
나이스.
오케이, 우리 오.
저 탔어요.
됐어.
나이.
나이스.
나이스.
나머지
오
우리 남부 교전 셋.
이.
번 때 오 번, 오 번 마무리해요. 오케이, 삼.
여긴 이.
아우, 아파.
치유.
나 되지?
카카 수가필.
돌아, 그냥.
수가필.
전보 곧 끝나, 일 번.
일.
끝났어, 전보.
삼 번, 삼 번, 계속.
나 점사.
어.
응.
견제했어.
나이스.
일.
나 충이 없어요.
여기, 어. 오 번 가요?
아니, 아니야, 타지 마요. 뒤에 따라오잖아. 뒤에 따라오잖아.
아, 여기 나, 나, 나랑 치유들밖에 없구나.
응. 두 줄밖에 없어.
응, 거기 막아, 막아주기만 했어요. 막아주기만 해요.
어.
오 번. 응.
여기 하나 더 까면 끝이야.
오 번 방어로 간다.
뒤에 하나 온다. 이거 막아요. 사 번. 사 번 온다. 사 번 막아.
오 번도 방어로
끝나.
픽이
가.
끝나, 이거.
있으면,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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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